노네임, 오늘이야.
벌써 그렇게 됐나? 시간이 참 빠르군 그래.
응, 준비됐으면 가볼까?
언제든지 내가 에스코트 하겠네.
와, 오늘은 과일이 엄청나게 싸네. 잔뜩 살 수 있겠어.
잠깐, 로아 양. 가격도 중요하지만 먼저 맛이 있어야 하지 않겠나? 시식부터 해보기를 권하겠네.
어, 그렇지. 오늘은 할인하는 빵이 별로 없네.
매일 운이 좋을 수는 없지. 살 수 있는 만큼만 사도 괜찮을 거네.
그건 그렇지만...
오늘만 날이 아니지 않은가? 다들 이해해 줄 테지.
어쩔 수 없지. 노네임, 이것 좀 같이 들자.
이런, 로아 양, 이럴 줄 알았으면 같이 갈 걸 그랬군. 그런데 이건 담요가 아닌가?
맞아. 사장님이 좋은 일 한다고 서비스로 주셨어. 팔고 남은 거래.
꽤 두툼하니 겨울에 유용하게 쓰이겠네.
그렇지? <laughs> 이제 가자. 아이들이 기다리겠어. 얘들아, 다음에 또 보자. 안녕.
표정이 좋아 보이는군.
응. 사실은 말이야. 애들이 먹을 빵이 부족할까 봐 걱정했어. 그런데 얼마 전에 누가 빵을 잔뜩 기부하고 갔나 봐. 정말 다행이지?
잘 됐군. 로아 양처럼 따뜻한 사람이 더 있다니 세상이 각박하지만은 않은 것 같네.
응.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좋은 사람 같아.
그럼 로아 양, 슬슬 돌아가도록 할까?
아, 맞다.
왜 그러나, 로아 양? 잊은 물건이라도...
아니, 그게 사실은 있지. 아까 시장에서 돈을 다 써버렸어. 그래서 집까지 걸어가야 해.
차비도 남기지 않고 모두 썼단 말인가?
응.
<laughs> 괜찮겠나, 로아 양? 걸어가기에는 썩 가까운 거리가 아닐 텐데.
괜찮아. 나는 튼튼하니까. 어, 뛰어서 갈까? 그러면 집에 더 일찍 도착할 수 있을 거야.
<laughs> 부디 원하는 대로 하도록 해, 로아 양.